이번 시간에는 카카오톡을 이용한 큐알코드 만들기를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전자출입명부는 늘 휴대하는 폰을 이용해서 이용자의 동선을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믿을 수 있습니다. 거짓말을 할 수 없겠죠, 폰은. 그 다음에 정확하게 기록하고 거짓말도 줄어들게 됩니다. 그 다음 씨씨티비를 추적한다든지 이럴 필요가 없이 빠른 조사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염병이 발생하였을 경우에 이용자에게 빨리 정보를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는 사 주만 보관하기 때문에 필요 없을 시에는 폐기합니다. 이용자가 시설관리자에게 보여주면 그 이용정보는 사회보장정보원에 기록이 되어 있어서 필요 없을 시에는 폐기하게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십구로부터 안전하고 건강한 사회를 위해서 함께하기 위해서는 어떤 시설을 이용하든지 간에 전자출입명부를 사용할 때 시설 관리자들이 보여주세요 하면 거기에 협조해야지 되겠죠. 이번 시간에는 카카오톡을 이용한 큐알코드 만들기입니다. 사 강에서는 네이버를 이용해서 만들었는데 이번 시간은 카카오톡을 이용한 큐알코드 만들기가 되겠습니다. 차례차례로 영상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카카오톡을 열면 하단 탭에서 샵을 선택합니다. 반드시 이것이 선택이 되어야지 되겠죠. 그 다음에 샵을 선택하면은 위에 있는 코로나십구라는 탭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자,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코로나십구에 대한 각종 정보들이 나오죠. 확진 환자, 격리 해제, 사망자, 검사 진행 한번 살펴보고 그 중간에 있는 큐알 체크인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네이버와 마찬가지로 개인정보 동의를 요구하는데 모두 동의를 누르셔야 합니다. 모두 동의를 누르시고 동의를 누르시면 노랗게 보이죠. 그러면 이제 현재 연결된 카카오톡 전화번호로 인증을 요청하게 됩니다. 메모를 통해서 인증번호가 오게 됩니다. 그럼 자, 인증번호가 왔습니다. 그럼 인증번호를 입력하면 되겠죠. 인증번호 입력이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큐알코드가 발급이 됩니다. 그러면 시설 이용자에게 보여주고 시설에 들어가서 이용하면 되겠죠. 정지된 화면으로 천천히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카카오톡을 먼저 실행하면 나오는 화면에서 샵을 선택하면 되겠죠. 반드시 이것이 선택되어야 됩니다. 그럼 지금 샵이 선택되면 진한 색으로 표시가 되겠죠. 지금은 친구가 선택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 모양이 까맣게 나오죠. 그럼 이 샵이 선택되면은 샵이 까맣게 나오게 되겠죠. 자, 샵이 까맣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샵을 선택하고 나서 상단에 있는 코로나십구를 선택합니다. 코로나십구를 선택하기 전에 살펴볼 것은 이 아래에 보면 카카오톡 큐알 체크인 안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눌러보시면 설명이 자세하게 나옵니다. 그럼 코로나십구를 누르니까 코로나십구에 대한 화면이 나왔습니다. 영상에서 살펴본 것과 마찬가지로 자, 큐알 체크인을 눌러야지 되겠죠. 큐알 체크인을 누르니까 개인정보 모두 동의에 체크해야 됩니다. 자, 그럼 모두 동의에 체크하고 다시 동의에 체크해야지 되겠죠. 그럼 카카오톡 전화번호를 확인해 주세요 하고 나오는데 여기에 본인 전화번호가 나옵니다. 본인 전화는 팔이하고 공일 이렇게 나오는데 팔이는 국가 전화번호가 되겠죠. 그래서 앞에 공은 생략하고 공일, 그 다음에 본인 전화번호가 나옵니다. 이 절차는 손에 쥔 스마트폰과 전화번호가 본인이 맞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인증 요청을 눌러줍니다. 인증 요청을 누르니까 여기 본인 전화번호가 뜨죠. 그 다음에 여기 문자로 온 인증번호를 입력합니다. 이 과정은 한 번 하면 일 개월 동안은 하지 않아도 되는 과정입니다. 이미 한 번 하셨으면 이런 과정은 필요가 없겠죠. 바로 다음 과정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큐알코드가 발급이 되었습니다. 그럼 이 큐알코드를 시설 담당자에게 보여주고 내가 이용하려는 시설을 이용하면 되겠죠. 이 큐알코드가 금방 사라집니다. 그러면 당황하지 마시고 다시 재시도를 누르면 큐알코드가 발급이 됩니다. 지금까지 네이버와 지난 사 강, 그 다음에 이번 십일 강에서 카카오톡을 이용한 큐알코드 만들기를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네이버든 카카오톡이든 내가 더 쉬운 방법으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어서 빨리 코로나십구가 종식되어서 대면 강의를 하는 날을 기원해 봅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일상생활에서 즐겁게 사용할 수 있는 전광판 앱을 가지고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